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반갑습니다. 2021년도 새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1년 동안 어떻게 어르신들 그래도 잘 지내셨죠? 또 올해도 뭐 상반기에는 이렇게 동영상 촬영을 해서 어르신들하고 만나 뵈야 될 것 같아요. 백신이 나온다니까 기대를 하시고 상반기에 잘 또 우리 잘 견디셨다가 하반기에는 대면 수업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만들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저하고 올해 새해 첫 대면인데요. 동영상 잘 보시면서 모든 세상 만사가 다 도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맷돌 무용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르신들 잘 아셨죠? 배꼽 돌리는 거 오른손 배꼽에 대시고 왼손 그 위에 더 씌워서 돌려라 노래에 맞춰서 한번 맷돌 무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서 아침 저녁에 자고 일어나서 늘 돌리는 생활을 해주시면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음악 한번 쳐보세요. 자, 아랫배, 자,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아래에서 위로, 자, 크게 원을 그리면서, 자, 돌립니다. 아, 라, 중심을 잡고서 좋다 맷돌은 돌려라. 숨 모시고 위로 원을 그리고 다시 한번 둘 목을 휘어서 감으시면서 천천히 돕니다. 자, 숨목 돌리고 돌리고 둘, 어깨에 둘, 오른쪽 왼쪽. 자, 활짝 펴주시고 돌아가는 생명 좋다 멈추질 않는다. 오른손 돌리시고, 자, 아랫배에 두드리시고, 자, 명치 돌리고 돌리고 좋다 통일이 된다. 네, 다시 크게 원을 그립니다. 돌려라 돌려라 중심을 잡고서 좋다 맷돌은 자, 살살. 자, 크게 원을 그립니다. 돌려서 중심 세계로 바꾸자. 자, 오른발 사선. 자, 왼발 밟고요. 황해물이 붉어서 두 스텝 너랑 나랑 돌려서 셋, 넷, 하나, 둘, 열렸네. 등나문이 돌았네. 12,000 별들이 나온다. 너랑 나랑 돌려서 바꾸자. 하나, 둘, 동남은 천지 자연이 좋아라. 맷돌 중심 통일로 살잔다. 너랑 나랑 돌려서 바꾸자. 하나, 둘, 셋, 넷. 돌려주시고 음악 끄시고요. 자, 이렇게 첫 수업으로 자, 맷돌 무용으로 문을 열으셨으니까 올 한 해 맷돌처럼 만사가 잘 돌아가도록 우리 어르신들 자, 늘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맷돌 무용만 했으니까 조금 좀 운동량이 약하죠? 그래서 조금 유산소 운동으로 신봤다 하는 아주 경쾌한 음악을 갖고 왔어요. 신봤다. 우리 신만이들이 산에 가서 그 삼을 캐다가 진짜 삼을 만나면 신봤다 하고 동료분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크게 세 번을 외친답니다. 얼마나 산삼을, 귀한 삼을 캤을 때 얼마나 좋겠어요. 그 환희와 기쁨. 그래서 아주 신나는 경쾌한 음악을 가지고 진짜 삼을 먹는 것처럼 또 기운을 낼 수 있도록 신나게 한번 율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율동하기 전에 먼저 동작을 한번 연습해 봅니다. 처음에는 자, 제자리 걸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한 바퀴 돌아주시고 다시 한번 반대로 한 바퀴 돌아줍니다. 이게 이제 준비 운동이에요. 그 다음에 양손 어깨에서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게 첫 번째 동작입니다. 두 번째는 손을 어깨에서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어깨에서 밀고 무릎은 반대 다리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경쾌하게 셋, 넷. 자, 그 다음에 제자리에서 크게 허리선에서 원을 그리고 원을 그리고 두 번을 그리고 한 번 그리고 한 번 그리고 두 번을 그리고 한 번, 한 번, 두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두 번. 이렇게. 자, 이게 이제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은 위에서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을 두 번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어깨를 스쳐서 올라가고 왼쪽 스쳐서 올라가고 다시 한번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동작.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동작은 자, 열십자로 이렇게 손과 손을 이제 옆으로 뻗어주는 겁니다. 위로 하나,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위로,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이 동작이에요. 동작이 간단하면서도 운동량은 상당히 되는 그런 동작입니다. 한번 음악 맞춰서 한번 해보실까요? 신봤다. 자, 처음에 제자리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신나게. 둘. 자, 돌고. 자, 반대로. 자, 옆으로 하나. 자, 반대로. 다시 반대로. 둘. 자, 아래, 어깨 스치고. 다시 한 번. 자, 옆으로 하나. 자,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다시 한 번 하나. 두 번, 둘. 자, 위로, 아래, 다시 위로. 자, 옆으로 하나 스치시. 자, 왼쪽. 다시 한 번. 둘. 자, 위로, 옆으로. 셋, 넷. 둘. 자, 돌아봅니다.
자, 반대로. 하나, 둘, 신나게. 셋, 넷. 자, 반대로. 다시 한 번. 둘, 셋, 넷. 하나, 둘, 둘. 자, 옆으로 원 그리고 두 번, 한 번, 한 번, 다시 한 번, 셋, 넷. 자, 위로. 셋, 넷. 둘, 하나. 반대로. 다시 한 번. 둘, 위로. 자, 옆에. 셋, 넷. 둘, 둘, 하나, 둘, 셋, 넷, 야! 자, 숨 한번 쉽니다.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어떠세요, 어르신들? 상당히 상쾌하고 경쾌하죠? 자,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한 번 했지만 어르신들 다시 틀고 하고 다시 틀고 이렇게 서너 번 하시면 운동량이 상당히 괜찮을 겁니다. 오늘 저 동영상 맷돌체조 첫 수업이었는데요. 어떠세요? 반가웠죠? 저도 무지무지 반갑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또 이제 다음에 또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또 늘 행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칩니다.